자, 이렇게 평행한 등변사다리꼴이래요. 등변사다리꼴. 그리고 수선의 발 요렇게 내렸고요. 그러면 에이에이치, 에이이가 높이가 되겠죠? 그리고 여기 위에가 윗변이 육 센티미터고 문제에서 삼각형 에이디에프 넓이, 에이디에프 넓이가 십이, 요 삼각형의 넓이가 십이라고 돼 있고, 또 삼각형 에이에프씨, 삼각형 에이에프씨. 자, 이 두 삼각형은 평행선 사이에 끼어 있지는 않아요. 즉 높이는 달라요. 그런데 단 밑변이 같네요. 밑변이 같아요. 밑변이 같아요. 전체 평, 이 등변사다리꼴의 넓이를 알려주면서 이 높이인 에이일을 구해라고 하는데, 그러면 등변사다리꼴의 넓이 구성품 중에 윗변 있죠? 아랫변이 없어요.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구해야 되는 높이를 얻기 위해서는 아랫변의 길이를 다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 두 개의 삼각형이 밑변은 같은데 높이가 십, 높이가 다르죠. 그러면 높이의 비율이 넓이 비율이 되겠죠. 그래가지고 이씨를 구할 수 있겠네요. 보세요. 밑변이 같으니까 높이 육 센티미터고 얘는 높이 이 센티미터인데 높이 비가 넓이 비다. 넓이 비 십이 대 이십은 높이 비 육 센티미터와 이씨 길이 비와 같다. 십이 대 이십 먼저 삼 대 오로 하고요. 삼십이니까 이씨는 십이에요. 이씨가 십이에요. 그럼 밑변 전부를 알아내고 싶은데 여기는 어떻게 할까요? 자, 등변 사다리꼴이라는 높이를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었, 내렸을 때 양쪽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와 이 길이가 같죠? 중간에 내리면 이게 육 센티미터인데 여기가 그럼 십에서 빼면은 사 센티미터니까 비이의 길이도 사 센티미터가 돼요. 그래서 아랫변의 길이, 비씨의 길이는 사 더하기 십에서 십사가 되네요. 이제 높이를 구할 준비가 다 됐어요. 이분의 일 윗변 육, 아랫변 십사 곱하기 높이 에이이 해서 구십이 되는 A 찾으면 되죠. 여기가 십이니까 약분하고 나면은, 아, 이십이니까 약분하면 십이에요. 그렇다면 에이이 길이는 구 센티미터. 밑변의 길이가 같은 두 개의 삼각형은 높이 비가 넓이 비이다.